여러분은 혹시 말을 조금만 잘했었더라도 인생이 바뀌었을 텐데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의외로 말을 잘하지 못해서 열등감을 느끼는 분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자기 내면을 완벽히 표현하지 못하는 그 아쉬움이겠죠. 자, 여러분, 과연 말을 잘하는 사람이 되기 위한 비결은 무엇일까요? 과연 말로 덕을 보는 사람들의 말 잘하는 비결은 무엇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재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익숙한 사람에게는 편하게 말을 잘 합니다. 익숙하면 익숙할수록 편하게 말을 잘하죠. 하지만 이 상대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면요, 늘 말하고 후회를 합니다. 이렇게 말했더라면 더 좋았을 텐데, 아 그때 이렇게 말했어야 하는데 라고 말입니다. 또 이 말이라는 것이 상대에게 여러분을 좋은 사람으로, 정말 멋진 사람으로 만들기도 하고요, 다시 보고 싶지 않은 그 사람으로 만들어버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운은 사람을 타고 들어온다고요. 반드시 주변에 사람이 많아야지만 그만큼 운의 그릇도 커지는 것이고 그 그릇에 담을 운도 많아진다고 말입니다. 자, 그럼 주변에 사람들이 모이도록 하는 말 잘하는 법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말의 힘은 기술보다는 마음에서 나오는 겁니다. 진심이라는 단어는요, 글자 그대로 풀이를 하면 참된 마음이라는 의미입니다. 거짓됨이 없는 진짜 마음을 말하는 것이죠. 겉으로만 형식적으로만 잘 보이기 위해서 뭐뭐인 척하는 그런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진심이라는 것은 내가 굳이 진심이야 믿어줘 이렇게 말하지 않아도요, 반드시 전달이 되는 법입니다. 어떤 말 잘하는 사람들의 말보다요, 글 잘 쓰는 사람들의 글보다요, 기교가 뛰어난 사람들의 그 노래보다요, 진심이 담긴 말과 글, 노래 등이 사람들에게 더 감동을 주는 법입니다. 진심 어린 응원, 진심 어린 위로, 진심이 담긴 고백, 진심이 담긴 사과, 이 모든 진심들은요, 이 진심 하나만으로도 사람들에게 위로가 되는 거고요, 또 용서가 되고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렇게 진심이 담긴 말을 하는 습관 꼭 기르셔야 한다는 거예요. 형식적인 말 100마디보다 진심이 담긴 그 한마디의 말이 상대에게 더욱 감동을 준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요. 가능하면 형식적인 말은 피하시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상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에서 대화를 하라라는 것입니다. 현대 심리학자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1대1의 인간관계에서는요, 말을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 생각을 하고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할수록요, 상대는 거부감을 느끼게 된다고 합니다. 사람의 심리 속에는요, 상대의 말을 측정하는 측정계라는 것이 있다고 하는데요. 상대에게서 말을 잘해야 되겠다라는 그 마음이 엿보이게 되면요, 아, 저 사람이 나에게 아첨을 해서 뭔가 이득을 보려고 하는구나 라는 그 감정을 느끼게 되고, 이에 따라 오히려 뒤로 물러나거나 벽을 만든다고 합니다. 이렇듯 인간관계의 역학이라는 것은 내가 다가서면 상대는 물러서게 되고요, 내가 밀면 상대는 당기는 반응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이 인간관계의 역학을 깨는 것이요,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에 관한 것이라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상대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빨리 알아내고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아니라 상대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는 것, 이것이 인간관계 대화법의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가 좋은 대화는 편안함에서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 조상님들은 군자가 아니면 대화도 삼가라 라는 말을 하셨습니다. 저는 예전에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라고 한참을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서양 심리학을 조금 공부하다 보니까요, 자연히 이해가 되더라고요. 사람은 누구나 싫은 사람들과 대화를 하거나 불편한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을 꺼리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자기와 결이 맞지 않은 사람, 자기와 뜻이 맞지 않은 사람들과 억지로 어울리고 억지로 대화를 하려다 보니까요, 자신에게 스스로 상처를 입히고 자존감을 잃는 그러한 악순환이 계속적으로 생기게 되는 것이고요. 이를 벗어나야지만 진정한 자신의 가치를 찾는 것이다 라는 말이겠죠. 예, 맞습니다. 좋아하는 사람들과 대화를 하세요. 대화는 늘 즐거워야 합니다. 이렇게 늘 편안한 대화를 하다 보면요, 결이 같은 마음이 맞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요, 늘 좋은 소리를 하게 되고 즐거운 소리를 하게 되니 자연히 평판 역시 좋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괜히 억지로 싫은 사람, 불편한 사람과 불편한 소리를 해가면서 자신의 평판을 낮추는 것은요, 오히려 정말 친해져야 할 사람들과 벽을 만들어낼 수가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피하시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네 번째가 나의 말투와 태도를 지켜보는 사람이 의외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앞서 말씀드린 이야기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듯한데요. 사람의 말과 태도에는 일관성이라는 것이 있어야 합니다. 누구에게는 친절하고 누구에게는 무례한 사람을 누구도 좋아하지 않으며, 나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은 나를 지켜보고 있고요, 나를 평가하고 있다는 것이죠. 내가 이야기하고 있는 이 사람이 무례한 사람이라면요, 주변 사람들은 나 역시 무례한 사람이라고 여길 것이고요. 어느 순간 어디에서 이를 지켜봤던 사람을 만날지 알 수 없는 것이 우리네 삶입니다. 하여 나의 대화는 늘 긍정적이고 즐겁고 행복해야만 합니다. 이러자면 편한 사람, 대화하기 즐거운 사람들과 이야기하면 되겠죠. 세상은 의외로 좁습니다. 남과 다투는 모습을 누군가는 지켜보고 있으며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것을 누군가는 지켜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러한 상황이 연출될 것 같은 사람은 피하는 것이 운을 얻는 방법입니다. 다섯 번째가 운이 좋아지려면 착한 말버릇을 가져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인간의 마음은 그 사람이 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것을 말입니다. 평소에 말이 거칠고 딱딱하다면 그 사람의 마음 역시 거칠고 딱딱한 것이고요. 부드럽고 예의롭다면 그 사람의 평소의 마음 역시 부드럽고 예의로운 것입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자신이 처해 있는 환경, 또 자신의 평소 마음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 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의 말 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을 찾으려고 하고요. 또 이를 예단해 버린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TV에 청춘남녀의 맞선 프로가 있길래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요. 그 속에서요, 애기는 몇 명 두고 싶으십니까? 아들은 몇 명, 딸은 몇 명? 이런 질문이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순간 다른 참가자들과 달리 한 남자가요, 그게 제 마음대로 되나요? 아내 될 사람의 의견도 있을 것이고 잘 상의해서 결정해야죠. 이런 답변을 했고요. 순간 모든 여성들의 마음이 이 남성에게 쏠렸고요. 결국 모든 여성들이 이 남성과 데이트를 선택하더라는 거죠. 네, 이것이 바로 말의 힘입니다. 늘 상대를 배려하는 말투를 가지는 거. 이것이 바로 여러분 주변에 사람들이 들끓도록 만드는 그 수단입니다. 우리 에티켓, 매너 이런 말 참 많이 하죠. 결국 이 모든 것들이요, 나의 입장보다 상대의 입장을 헤아리는 것이고요. 내 마음보다 상대의 마음을 더 먼저 헤아리는 것이라는 거 꼭 명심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우리는 많은 시간을 살아오면서 운을 얻어 부자가 된 사람들은 우리와 전혀 다른 사람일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또 무슨 운이라는 것이 아주 특별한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제 와서 바꾼다고 뭐 내 인생이 크게 달라지겠어? 이런 생각 하시는 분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은 지금 이 순간이 가장 빠른 순간입니다. 지금 변하지 않으면 영원히 변할 수 없고요. 이 운이라는 것은 점점 멀어지는 것입니다. 늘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부터 행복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이 행복이 결국 운이고 돈이고 삶의 만족이라는 거 꼭 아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이야기 마칠까 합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에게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